59C 타입 662세대 중 일반 분양은 537세대가 공급되며 공간 활용이 뛰어난 탑상형 구조로 세대 구성은 거실, 주방과 식당, 침실 3개소, 욕실 2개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관 벽면은 시트 패널로 마감해 고급스러움과 내구성까지 더했고 현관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하였습니다. 현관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으로부터 이어지는 복도벽까지 시트 패널을 설치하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가족이 함께하는 공간인 거실은 넓은 창호와 우물천장을 설치하여 높은 천장고를 확보하였습니다. 115mm의 광풍마루가 적용되어 더욱 넓어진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거실 조명은 디밍 기능이 있어 밝기를 조절할 수 있으며 세대 내 등기구는 100% LED로 적용되어 관리비 절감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아트 월은 주방까지 연장 시공하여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아일랜드 하부장이 제공되는 11자 주방은 창호 설치로 개방감을 확보하였습니다. 3구 가스 쿡탑, 주방 액정TV가 제공됩니다. 또한 주방 벽체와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과 하이브리드 쿡탑, 빌트인 전기오븐 등의 가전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으로 이어지는 발코니에는 대피 공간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넓은 공간의 침실 1은 발코니가 설치됩니다. 발코니에는 천장에 전동 빨래건조대가 설치되며 발코니 확장 선택 시 제공됩니다. 실외기실에는 에어컨 가동 시 일정 온도 이상일 경우 자동으로 개폐되는 무전원 자동 루버가 적용되어 편리합니다. 침실 1 안쪽으로 입식형 화장대가 제공되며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 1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있는 욕실 2 맞은편은 자녀방으로 이용되는 침실 2와 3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침실 2와 침실 3은 가족 구성에 맞게 구분형과 통합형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며 침실 3에는 발코니 확장 선택 시 전신 거울이 부착된 붙박이장이 제공됩니다. 그 밖에도 통합 공기질 센서, 공기청정 전열 교환기, 환기연동 렌즈후드를 통한 스마트 공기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쾌적한 생활을 유지시켜주며 24인치 터치스크린 월 패드를 통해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편리하게 내 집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서울을 더 가깝게 누리는 5050세대 랜드마크 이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에서 최상의 편안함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